네, 유월 모의고사 미적분 이십구 번 문제 같이 봅시다. 함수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 라인에 뒤에 ln 있다, 그죠? 어, 이렇게 돼 있을 때 두 양수 비씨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는 b보다 같거나 클 때는 에프엑스, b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어, 에프엑스는 일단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이니까 이게 b에서만 결국, 어, 미분 가능하면 되겠다, 그죠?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고. 자, 그때 이 에이비씨 값만 결국 구하면 되겠네요. 피큐 유리수고 엘엔이는 무리수다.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미분부터 해놔야 되겠죠, 그죠? 음, 에프 다시 엑스부터 구해봅시다. 에프 다시 엑스는 미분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엘엔엑스 미분하는 거니까 밑에 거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안에 거 미분하면은 이엑스, a는 상수니까 제로. 통분을 한번 해볼까요? 일 더하기 x제곱으로 통분하면, 음, 곱해서 올라가면은 x제곱 그냥 전개 쭉 시킵시다. 더하기 엑스 사승하고 이걸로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어, 요거 더하기 이엑스까지. 음. 자, 이렇게 되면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여기 이엑스, 이엑스 없어지고 이것들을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인데 x제곱으로 묶어진다, 그죠? 일 더하기 x제곱분의 x제곱으로 묶으면, 어, 완전 제곱식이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죠? 음. 어, 그럼 다 양수다, 그지? 어, 이것도 제곱이고 제곱이니까 물론 제로는 될 수 있고 다 영보다 같거나 크다. 한번 미분해서 양수면 쭉 증가함수란 얘기인데 에프엑스가. 자, 아무튼 이때, 음, 지엑스가 실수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지엑스가 엑스비에서 미분 가능이므로, 미분 가능이면은 여기다가 b 넣은 값, 어, 일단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도 돼야 되고 미분 가능, 미분 행값부터 먼저 넣어봅시다. 에프 다시 비 행값하고, 그럼 이거 미분해서 b 넣은 값하고 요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f 다시에 x 마이너스 안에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거기 x 대신에 b 넣은 값, 이거가 같아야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아까 이거 지금 다 양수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 f 다시가 다 양수인데, 그럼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일 거 아니야. x에 어떤 값 넣더라도 다 양수인데, 어, 그런데 이거는 플러스고 그럼 이건 마이너스고 말이 안 되네. 제로란 얘기다, 그죠? 어, 영보다 같거나 크니까 둘 다 제로란 얘기지. 음, 이거에서 에프 다시 엑스는 영보다 같거나 크다이므로 음, 음수, 양수, 양수, 음수 같을 수 없으니까 둘 다 제로, 제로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어, F 다시 B하고 이거하고 F 다시 B 마이너스 C하고 둘 다 제로라는 얘기인데, F 다시 미분해서 제로 되는 값이 아까 제로하고 일밖에 없었죠. 음, 하나는 제로, 하나는 일. 비씨가 다 양수라 그랬잖아. 어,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작고 이게 크고, 어, 따라서 B 값이 일이고 B 마이너스 C가 제로니까 C 값도 일이고, 어, 비씨는 구해졌네. 이제 또, 음, 지엑스가 B에서 연속이면은 미분, 아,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니까 지엑스가 엑스비에서 연속이므로, 음, 연속이므로 여기 B는 값, 여기 B는 값이 같아야 되는 거지. 에프비하고 여기 B 넣으면은 마이너스 F의 X 대신에 B 넣은 거, 이거 두 개가 같다 이 말인데, 이 말이 지금 B 구했으니까 비씨 구했으니까 에프 제로하고 B 마이너스 C는 어, 이제 에프 일하고, 음, B가 지금 일이니까 에프 일하고 마이너스 F B 마이너스 C가 제로죠. 요거 두 개가 같다 이야기다, 그죠? 음. 여기다가 에프엑스에다가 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대입하면 엘엔의 이 더하기 A, 이 값하고 마이너스 괄호 열고 제로 넣으면 제로, 제로, 제로 넣으면은 엘엔 일도 제로, 음, A밖에 안 남네. 음, 이런다, 그죠? 그럼 이항시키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분, 삼분의 이인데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삼분의 이에다가 빼기 엘엔 이. 따라서 A 값은 이로 나누면은 삼분의 일 빼기 이로 나누면은 이분의 일 엘엔 이 이렇게 됐다, 그죠? 음. A, B, C 다 구해졌네요. 구하고 싶은 게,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엔 이에다가 B가 다 일인데 그냥 다 할걸. 자, 계산하면은 삼분의 육, 삼분의 칠 빼기 이분의 일 엘엔 이. 지금 피큐가 유리수라 그랬으니까 이 값이 P고 이 값이 Q다, 그죠? 음. 구하고 싶은 것은 삼십에 P 더하기 Q. 음, 삼십에 P 값이 삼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Q 값. 삼 약분하면은 십칠, 십에다가 빼기 십오. 답은 오십오가 답이 되겠네요.
음, 실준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어, b 말고는 에프엑스는 다 미분 가능이고 연속이고, 그래서 b 했을 때 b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다, 연속돼야 되고 f 다시 한 미분해서 b 넣은 값이 같다, 미분 가능이니까. 지금 f 다시부터 먼저 한 이유가 이게 항상 양수라서 이거 두 개 같으려면 둘 다 제로 제로밖에 안 되죠, 그죠? 거기서 먼저 bc 나오네요. 자, 수고했습니다. 열고.